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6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안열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열국 중 우승하여 유명함으로 이스라엘 족속이 따르는 자들이여, 너희는 갈레 건너가고 거기서 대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 보라. 그것들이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토지가 너희 토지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강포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취하여 먹고 비파에 맞춰 헛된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을 인하여는 근심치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저희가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주 여호와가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 가득한 것을 대적에게 붙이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10사람이 남는다 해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내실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너와 함께한 자가 있느냐 하여 대답하기를 아주 없다 하면 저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일컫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하심으로 큰 집이 침을 받아 갈라지며 작은 집이 침을 받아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공법을 쓸개로 변하며 정의의 열매를 인진으로 변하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의 뿔은 우리의 힘으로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 자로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저희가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모스 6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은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개역개정입니다.
새번역으로 읽어드리면은 너희는 망한다. 시온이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사는 자들아, 사마리아의 요새만 믿고서 안심하고 사는 자들아, 이스라엘 가문이 의지하는 으뜸가는 나라, 이스라엘의 고귀한 지도자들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상황을 모르고 그저 안전하다, 그저 좋다고만 말하는 그 지도자들이 망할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시온과 사마리아 두 지명을 언급을 합니다. 시온은 남유다를 상징하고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을 상징을 하죠. 둘을 나란히 놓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똑같다는 얘기예요. 다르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시온은 교만하고 사마리아도 여기 보니까 마음이 든든한 자, 자신을 믿는 자신만만한 사람들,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둘 다 교만하다는 것이죠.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자들 마음속에 교만이 있습니다. 이 교만한 자들이 백성들의 지도자들인데 백성들이 그들을 또한 따라간다고 지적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라가 망하는 것이지요. 아모스는 백성들에게 2절에 보니까 갈레로 큰 하맛으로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가보라고 합니다. 왜 가보라고 합니까? 그곳들이 지금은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예요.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토지가 너희 토지보다 넓으냐? 질문합니다. 낫지 않다는 얘기죠. 한때 강대국이었는데 지금은 초라하다는 거예요. 강해봤자 소용이 없다고 말씀을 합니다. 바꾸어 말하면은 지금 이스라엘 너희들이 지금 그렇게 우쭐대는데 거만한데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지금 좋은 게 계속 유지되지는 않잖아요. 지금 낫다고 잘 나간다고 지금 부자라고 그것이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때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어떤 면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아모스는 여호와의 날을 사모한 이스라엘이 점점 더 폭력을 일삼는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3절에 보니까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강포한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새번역으로 보시면은 너희는 재난이 닥쳐올 날을 피하려고 하면서도 너희가 하는 일은 오히려 폭력의 날을 가까이 불러들이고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난이 멀리 있다고 그렇게 가만히 있고 또 닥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방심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들의 행동이 심판의 날을 가까워지게 한다는 거예요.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자기들의 행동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가까워지게 한다, 이런 말이죠. 그럼 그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진노뿐이에요. 로마서 1장 18절 새번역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의 온갖 불경건함과 불의함을 겨냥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납니다. 하늘로부터 내리는 그 진노가 정확하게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내린다는 그 말씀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그 지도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상세히 이제 보여줍니다. 근데 심판이 임한다고 말하지만은 개의치 않아요. 상관하지 않습니다. 향락을 누리면서 사치하면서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4절에 보니까 상하 침상이에요. 거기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취하여 잡아서 먹고. 여러분, 상하 침상에 누워보셨습니까? 안 누워보셨으면 말을 하지 마십시오. 누구도 모르는데 이 귀족들이, 그죠? 이런 상하 침상 뭔지도 모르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좋겠죠. 좋은 침대에서 자고 깨어나서 기지개 켜고 종들이 잡아오는 그 양, 소 잡아서 살면은 부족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좀 그런 말로 등 따쓰고 배부른 모습이에요, 지금. 등 따쓰고 배부르면 여러분 다음이 뭐겠습니까? 다음은 음주 가무예요. 먼저 가무가 나옵니다. 5절에 보니까 비파에 맞추어 헛된 노래를 지절거리며, 비파에 맞추어 헛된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마치 자기들이 왕처럼 악기를 만들고 어떻게 합니까? 헛된 노래를 막 부르는데 이거 번역에 우리가 지절거리며, 좋은 표현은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노래에도 헛된 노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건 반대는 뭐예요? 노래에 참노래가 있겠지요. 우리는 헛된 노래를 지절거리는 게 아니고 참노래를 찬송해야 합니다. 헛된 노래는 찬송이 아니에요. 참노래는 지절거릴 수 없습니다. 참노래는 찬송하는 거죠. 시편 34편 1절 새번역입니다. 내가 주님을 늘 찬양할 것이니 주님을 찬양하는 노랫소리 내 입에서 그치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헛된 노래를 지절거리는 것이 아니라 참노래를, 그죠? 주님 찬양하는 것을 우리가 불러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음주입니다. 6절에 보니까 포도주를 마시는데 어떻게 마십니까? 우아하게 잔에 마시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마십니까? 대접으로, 대접으로 그냥 마시는 거예요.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그냥 몸에 치장하고 등 따스고 배부르고 노래가 있고 술이 있으면은 그러면은 이건 향락의 끝이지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지도자가 이런 모습으로 살면은 나라가 온전하겠습니까? 그런 반면에 그들은 이렇게 향락 가운데 있으니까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아니한다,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요셉의 환난을 새 번역 보면은 요셉의 집이 망하는 것으로 번역합니다. 그 한 집안이 망하는 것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은 사람의 상처에 관심이 없다는 말입니다. 내 즐거움이 크다 보니까, 내 기쁨, 향락이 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아픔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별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고백하는 자들은 누구보다도 여러분 사람들의 아픔에 관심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사람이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함께 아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내 즐거움이 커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지 못하게 만든다면은 그 즐거움도 조금은 내려놓아야 하겠지요. 아모스는 백성들의 끝이 어떻다고도 말씀합니까? 앞에도 계속 나왔지만은 7절에 보니까 포로예요. 그러므로 저희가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그 지도자들이 새 번역으로 보면은 이제는 그들이 그 맨 먼저 사로잡혀서 끌려갈 것이다. 지도자들이 잡혀가는데 맨 먼저 잡혀간다는 거예요. 7절 하반절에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새 번역으로 보시면은 마음껏 흥청대던 잔치는 끝장나고 말았다. 포로로 잡혀가면은 이제 잔치는 끝난 거예요. 포로로 잡혀갔는데 잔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기쁠 때나 하는 것이지. 세상 잔치는 여러분 일시적입니다. 그죠? 좋을 때만. 그러나 하나님이 베푸신 잔치는 영원해요. 계시록 19장 7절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 받은 자들이 복이 있다. 이 세상 잔치에 잠깐 있는 것, 거기에 우리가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잔치, 어린 양이 불러주는 그 잔치에 우리 모두가 들어가는 게 가장 소원이지 않습니까? 이 땅에 잠깐 있는 그 잔치가 아니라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그 잔치에 함께 들어가서 함께 기쁨의 잔치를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제 8절에 보니까 맹세를 하시는데 또 자신을 걸고 맹세합니다. 스스로를 두고 맹세하십니다. 강한 것, 강조를 하시는 것이죠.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나는 야곱의 교만이 밉다. 그들이 사는 호화로운 저택이 싫다. 새번역입니다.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대적에게 붙이리라, 원수에게 넘기리라. 난 저들이 저 호화롭게 사는 그 교만이 싫다는 거예요. 호화로운 저택에 살고 그냥 향락 누리고 살고 그렇게 교만한 삶이 하나님이 보기 싫다는 겁니다. 성읍뿐만 아니라 가정도 그렇게 무너진다고 합니다. 9절에 한 집에 10사람이 남는다 해도 다 죽을 것이다. 싹 쓸어버린다는 말씀이에요. 10절에 보니까 이건 약간 해석하기 어려운데 이제 시체를 불살라서 장례를 치르는 친척이 와서 그 집에서 시체를 내어갈 때 이렇게 묻는다는 거예요. 집안에 아직 시체가 더 있느냐 물으면은 남아있는 사람이 없다 대답할 것이랍니다. 그러면서 그 친척이 잠잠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할 것이라 합니다. 약간 해석이 어려워요. 그런데 온 가족이 지금 비처참한 상황이잖아요. 그죠? 지금 남아있는 시체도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조차 부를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박해 때는 하나님의 이름조차 못 불러요. 그 이름조차, 하나님, 여호와 이름조차도 못 부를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마음껏 부를 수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도 집에서도 어디서도 또 힘들 때 있으면 우리는 뭐합니까? 주여, 주여 그러고 우리가 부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 이름 부른다는 것, 이걸 은혜로 우리가 누리면서 정말로 그 은혜에 맞는 삶을 살아야겠죠. 근데 11절에도 보니까 새번역입니다. 나주가 명한다. 큰 집은 허물어져서 산산조각 나고 작은 집은 부서져서 박살날 것이다. 백성들 가정가정마다 희망이 없다는 것을 또 말씀을 합니다. 또 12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계속 또 치실 것을 말씀합니다. 아모스가 계속해서 말합니다. 12절에 보니까 말들이 어찌 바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밭 갈겠느냐. 이 새번역 뒷부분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사람이 소를 부려 바다를 갈 수 있느냐. 수사의문으로 이렇게 묻는 것은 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할 수 없는 거예요. 말들이 바위 위를 달리겠습니까? 사람이 바위 위에서 소를 부려서 밭을 갈 수 있겠습니까? 없다는 거죠.
근데 그런 가운데 이들이 불법을 저지른다. 그렇게 못함에도 불구하고 불법을 저지르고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12절 하반절 보면은 너희가 공법, 정의조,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정의, 공의 열매를 인진, 쓴쑥으로 바꾸었다. 공의가 흐르지 못하고 정도가 아니라 불법으로 간다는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의 기독적인 관심은 정의예요. 어제도 나왔지만 그죠? 정의를 정말 하수처럼 강같이 흐르게 하라. 그런데 여기는 정의가 사라진 거예요. 쓸개로 바꿔버리고 공법의 열매, 의의 열매를 쓴쑥으로 바꿔버린다. 정의가 없는 사회, 정의가 없는 세상, 이것은 뭡니까? 백성들의 교만을 지적을 하는 겁니다. 13절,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의 뿔은 우리의 힘으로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 자로다. 새 번역을 열었습니다. 너희가 로드발을 점령하였다고 기뻐하며 가르나임을 우리의 힘만으로 정복하지 않았느냐고 말하지만, 이런 거 보면 여러분, 우리가 성경책을 이것저것 두고 같이 보셔야 됩니다. 하나 읽어서 모르면은 다른 번역도 보셔야 돼요. 새번역 각주에서 보면은 로드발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을 지닌 지명이고 아무것도 없다. 가르나임은 힘을 상징하는 두 뿔이라는 지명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점령했다고 기뻐하고 자기들 힘만으로 정복했다고 그렇게 으스대고 교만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했어, 이것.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힘으로 이렇게 했어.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14절 말씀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저희가 하맛 어귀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한 나라를 일으켜서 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끝이에요. 아무리 뭐 잘났다 으스대도 끝인 속빈강정이죠. 하나님 떠난 백성은 잠깐 평안하더라도 그 평안이 지속적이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치시면은 끝이에요. 교만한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 지적을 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운전하다 보면은 빨간 신호등에 차가 이제 서죠. 그러면 우리 편에 자기가 서 있는 쪽에 차들이 많고 저쪽에서 차가 한 대가 지나가요. 혹은 사람 한 명이 지나가면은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여기 이렇게 많은데 저 한 사람 때문에 우리가 다 있어야 되네?
근데 그 다음날 되면은 자기가 혼자예요. 저쪽에 차가 많은데 혼자 때문에 저들이 서 있어요. 바꾸어 보야 생각이 정리가 되지요. 역지사지가 되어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꾸지 못하면은 마음속에 교만만 쌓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로 봅니까? 나만 중요한 거예요. 내가 파란불에는 가야 되고 다른 사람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중요하고, 내가 많으면은 이쪽이 많으면 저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왜? 교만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건 뭡니까? 교만이에요. 가장 큰 것은 교만한 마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자기 중심적이에요. 전 우주가 자기를 중심으로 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 교만을 내려놓아야, 자기 중심적인 것을 내려놓아야 마음속에 겸손이 자리 잡겠죠. 백성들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무거운 문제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한 모습, 지도자들의 교만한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적을 하십니다. 우리 모두 예수께서 오신 이 대림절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우리가 잘나서 이렇게 살아간다고 자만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잠시 잠깐 있는 잔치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영원한 잔치 자리에 들어가서 만군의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복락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미워하는 것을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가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